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화요일 새벽 잠언. 사람에 대해서도 연구하고 알려고 해야 그 사람의 근본도 삶도 가지고 있는 것도 알 수 있다. 하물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랴. 그 보낸 자가 가르쳐주고 자기도 배워야 한다. 알아야 통한다. 알아야 같이 살 수 있다. 아는 만큼 역사한다. 아는 만큼 힘이다, 능력이다, 표적을 일으킨다. 황금 천국은 아는 자가 간다. 지옥은 모르는 자가 간다. 알아야 자기에게 무슨 목적이 있는지 알고 행한다. 모르면 자기 삶만 살다가 의미 없이 육계의 삶에서 허무하게 끝난다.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과 같이 사는 삶을 살아야 땅에서 그의 사랑하는 자가 되고 하늘에서도 자기 영이 하나님의 정신 마음 생각으로 살아가는 최고의 삶을 살게 하신다. 믿는 만큼 알아주는 만큼 함께 하시고 같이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가 보낸 자가 문이다. 그로 말미암아 뜻을 펴 행하신다. 감사합니다.